안녕하세요. 저는 쎈톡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부터 찐을 따라하는 남자, 찐따남이라는 유튜브 컨텐츠를 진행해보려 하는데요. 유튜브에 있는 많은 셰프 요리 유튜버분들이 쉽다고 업로드 해주시는 요리들을 저 같은 평범한 일반인들도 과연 쉽게 따라할 수 있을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생각해낸 콘텐츠입니다. 만약 해당 유튜버 분들께서 불쾌해하시거나 문제를 제기하신다면 바로 콘텐츠 삭제 후 앞으로는 이 콘텐츠를 제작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 때 뭔진 모르지만 굉장히 신났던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도전해볼 요리가 뭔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요리는 갓종원님의 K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필요한 재료들이고요. 다른 재료들은 일반적으로 알리오 올리오 만들 때 필요한 것들입니다. 근데 백주부님께서 이 다시다를 면수에 넣어주면 좋다고 해서 따로 준비를 했고, 페퍼론치노 대신 가성비가 더 좋은 청양고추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요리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커피포트로 면 삶은 물을 준비해줬고요. 맛소금, 다시다를 차례로 물에 넣어줬습니다. 손은 아침에 깨서 씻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농담이고 손은 요리하기 전에 야무지게 씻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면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새 걸 샀기 때문에 포장을 뜯고 저는 어머니와 함께 먹을 거기 때문에 양을 2인분 정도로 잡아주려 했습니다. 근데 욕심이란 게 끝이 없죠? 집고 또 집고 또 집어서 저 정도의 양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면을 어떻게 넣을까 고민하다가 심심하면 저런 병신짓도 한 번씩 해주면 좋고요. 이제 물이 끓고 면을 넣으려다가 면이 냄비 겉면에 다 타버릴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본 꿀팁을 활용하게 됩니다. 면을 이렇게 분질러서 넣는 거죠. 원래 얼마 안 되는데 양이 아주 많아 보이네요. 네, 그래서 면을 넣고 7분 30초간 끓여주려 하는데 여기서 잘못된 점을 알게 됩니다. 바로 제가 면을 끓이기 전에 재료 손질을 해놓았어야 한다는 거죠. 저 같은 초보자가 7분 30초 안에 모든 재료를 썰고 볶는다는 건 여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때부터 혼자 머릿속에서 냉장고를 부탁해를 촬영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여유로워 보이지만 속으로 아주 그냥 개쌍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이 재밌게 나올 수 있다는, 오히려 좋을 수 있다는 그런 건방진 생각도 동시에 했죠. 그 와중에 또 고추를 어떻게 놓아야 재밌을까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고 재료를 다듬기 시작합니다. 청양고추 찹! 혹시라도 청양고추를 만지시고 안구나 아래쪽을 만지시면 아나스타시아를 경험하게 되시니 조심하시고요. 마늘의 꼭지를 따주고 찹찹찹찹 똑같이 해줍니다. 칼질 속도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2배속한 속도입니다. 사실 이때 면이 거의 다 익어서 더 이상 끓으면 불을 것 같아서 임시방편을 생각해냅니다. 사용할 면수만 조금 빼놓고 물을 버린 뒤 면에 올리브유를 뿌려놓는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제 요리 실력을 중하 정도로 생각합니다. 잘하는 수준은 절대 아니지만 못하지도 않는다는 거겠죠. 네, 그래서 면을 이렇게 일단 살려놓았고요.
이제 올리브유에 마늘을 넣고 볶다가 마늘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익고르 투명해지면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또 볶다가 뒤진 마늘을 넣고 또 볶다가 노릇노릇해지면 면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장기술. 요 정도면 하는 아니고 중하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면수까지 넣어줬고요. 저랑 만나시면 이렇게 요리도 종종 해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 재료값은 주셔야 돼요. 뭐 인건비까지 붙여서 마진율도 한 30% 붙이고 간을 봅니다. 싱거워서 다시다를 조금 넣어보기로 했어요. 제가 치즈가 없기 때문에 감칠맛을 저 친구에게 맡기는 거죠. 비겁한 방법이지만 비겁한 놈들이 오래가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이제 다시다를 섞어주고 뭔가 심심해서 맛소금, 후추 넣어주고 잘 섞어준 뒤 플레이팅을 하려 했는데요. 백종원 신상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을 도전 중입니다. 저때 면수를 담아둔 그릇에 플레이팅을 하려고 그릇을 갖고 오는데 그릇에 아직 면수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면수를 다 흘려버리는 장면입니다. 이제 진짜 다시 플레이팅에 도전하려 하는데 몇 번 담았는데 이게 또 맘같지가 않더라고요. 모든 세상 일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백수인 것처럼요. 그래서 그냥 대충 처먹기로 했습니다. 제 인생처럼요. 놀랍게도 이게 완성입니다. 뭐 어쩌라고요. 그래서 후라이팬 채로 크리스마스 때 아버지께서 사오셨는데 남은 샴페인과 함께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근데 왜 맛있지라고 하기엔 다시다와 맛소금을 너무 많이 뿌린 것 같네요. 그리고 파슬리를 사왔는데 안 뿌렸더라고요. 이 파슬리가 3,000원인데 앞으로 밥에도 파슬리를 뿌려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저는 맛을 보고 괜찮아서 어머니를 부르러 갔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저녁으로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톡바!